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부산시의회에서 부산시의 퐁피두 미술관 유치안에 대한 우려와 기장 해수 담수화 시설의 처리 문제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부산 사상구에 지어지는 부산시 제이 청사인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의 건축 허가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건립 사업이 본격화될 걸로 보입니다. 강서구가 낙동강 본류와 서낙동강 일대 전반을 친수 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살펴봤습니다. 올여름 부산 지역 일곱 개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이 이천만 명에 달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해운대에는 구백십일만 명이 다녀가 전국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부산시의회 시정질문에서 시의 퐁피두 미술관 유치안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또 수천억 원짜리 애물단지가 된 기장 해수 담수화 시설의 처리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부산시의회 제삼백이십사 회 임시회 시정질문 첫날 행정문화위 서지연 의원이 시의 퐁피두 분관 유치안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서 의원은 세계적 미술관의 분관 유치 효과는 검증된 사실이지만 시의 준비가 미흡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산의 상징이자 국제적 명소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부산시 자체의 문화예술에 대한 지원 구조도 좀 변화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질의에서도 들으셨겠지만 시 자체의 학예관 보충이라든지 그리고 조직 개편이나 인력 보강도 좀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도 검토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좀 덧붙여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퐁피두가 들어오는 것과 함께 또는 별개로 이미 저희 시립미술관과 현대미술관을 비롯해서 부산의 또 박물관까지 포함해서 상당히 새로운 관장님들이 좋은 역할을 해주셔서 다 획기적으로 지금 관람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튿날 첫 시정질문에 나선 이승우 의원은 기장 해수담수화 시설의 처리 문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 의원은 이천억 원이 투입된 해수담수화 시설이 십 년째 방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 실정입니다. 그에 대해서 앞으로
그러면서 해마다 칠억 원이 넘는 유지비가 들지만 시설의 존폐나 활용화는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물산업 관련해서 대구는 국가 지정 클러스터로 지정되어 잘 진행 중인데 부산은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물산업에 대한 지금 너무 늦게 출발하는데 이 과제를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한 번 더 질문하겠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용역 결과를 담고 부산시가 가져갈 것입니까?
네네.
어, 올해 십일월에 용역이 끝나봐야 이렇게 정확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는 방향은 아, 대구 물산업은 정수와 하수 또 물의 재처리 이런 부분이고 아, 부산은 해수담수화, 기수담수화, 아, 고도처리 이런 부분이라서 어, 차별화를 시켜서 어, 물산업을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정질의에는 열세 명의 의원이 나와 부산의 문화예술정책과 각종 추진 현안 사업에 대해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부산 참여연대는 지난 오일 성명서를 내고 지역미술계와 시민사회가 퐁피두 분관 유치 반대 부산시민사회대책위원회를 결성했다며 부산시가 유치 과정과 절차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과 수익 효과에 대한 근거 제시, 그리고 시민공청회를 열라고 요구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 사상구 학장동에 지어지는 부산시 제이 청사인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의 건축 허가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건축 허가가 완료되면서 열일곱 개 기관이 입주할 서부산 행정복합타운 건립 사업도 본격화할 걸로 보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시 제이 청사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이 지어질 사상구 학장동. 지난해 십일월 착수식에 이어 지난 사월 서부산 행정복합타운 건축위원회 심의가 마무리돼 사업 추진에 속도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복합타운을 매개로 해서 또 부산시 제이청사를 매개로 해서 서부산 발전을 이끄는 일종의 새로운 파동을 일으키는 허브가 될 것입니다.
지상 십사 층과 삼십일 층 두 개 동으로 지어지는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은 국비와 시비, 민간 자본이 투입돼 서부산 청사 외에도 디지털 기업 지원 복합센터 등 다양한 복합 시설을 짓는 사업입니다. 사상구는 지난달 말 서부산 행정복합타운 건립사업 건축 허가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행정복합타운에는 부산시 도시혁신균형실과 데이터센터, 부산 테크노파크, 부산경제진흥원, 부산신용보증재단, 부산연구원 등 열일곱 개 기관이 들어섭니다. 부산시 제이 청사 뒤편에는 주차장과 공원이 조성되고 게임 애니메이션 등 이백육십 개사가 입주하는 디지털 기업 지원 복합센터가 들어섭니다. 내년 상반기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서부산 행정복합타운. 회색 노후 공업 지역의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강서구는 낙동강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일부는 제대로 정비돼 공원으로 활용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구간도 상당 부분인데요. 강서구가 낙동강변을 친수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철새가 날아드는 낙동강 하구, 수킬로미터 제방을 따라 달릴 수 있는 자전거길, 유채꽃이 흐드러지는 드넓은 생태공원까지 강서구 낙동강변 모습입니다. 강서구는 낙동강 본류와 서낙동강 일대의 친수 공간을 조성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했습니다.
사대강 사업 때 정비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양호하다고 하면 서낙동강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더 치수를 위해서든 친수를 위해서든 정비가 필요한 상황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이번 계획은 급증하는 인구 유입으로 여가시설 수요가 증가할 것에 대한 대비책입니다. 명지 오션시티와 신호동을 연결하는 보행로를 놓고 그 끝에는 전망대를 설치하는 한편 대저생태공원의 체육시설을 비롯해 수변공원을 확대하는 구상을 담았습니다. 또 평강천 일대와 둔치도, 중사도 등 낙동강변 전반을 친수공간으로 조성하고 각 구간에 거점 시설을 만들어 서로 연결하는 계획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낙동강 일대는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있어 각종 규제가 남아있고 이 같은 대규모 사업을 지자체가 펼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강서구는 국책 사업과 연계할 수 있는 방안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그 지역에 앞으로 진행될 여지가 많은 대형 국책사업 같은 부분들이 이제 이루-, 실-, 실현이 될 때 이제 우리 강서구의 의견을 먼저 제시를 할 수 있게 산전에 준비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이 마스터 플랜을 구상했다.
한편 강서구는 기존 산책로를 정비하고 주민 여가시설과 공원 연결도로를 확대하는 등 단기간에 추진할 수 있는 사업들을 우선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올여름 부산 지역 일곱 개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이 이천만 명에 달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해운대 해수욕장에는 구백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다녀가 국내 최고의 피서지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구월부로 전국의 모든 해수욕장이 운영을 종료했습니다. 해양수산부와 부산시에 따르면 올해 해수욕장 개장 기간 동안 사천백십만 명이 방문해 작년보다 방문객이 팔 퍼센트포인트가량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 시기이던 이천이십 년 이후 다시 사천만 명대를 회복했습니다. 부산 일곱 개 해수욕장에는 국내 절반 수준인 천구백칠십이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올해 해운대 해수욕장을 찾은 방문객은 구백십일만여 명, 부산 전체 해수욕장의 절반에 해당하고 이 위 광안리와도 두 배 차이가 났습니다. 전체 방문객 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백팔십만여 명이 늘어났습니다.
올해 해수욕장 방문객이 증가한 이유는 이른 더위로 조기 개장한 해수욕장이 많았고 개장 기간 동안 평년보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진 게 원인으로 꼽힙니다. 부산에는 팔월 한 달 동안에만 폭염 일수는 십오 일 관측됐고 열대야는 구월 육일까지 사십일 일로 나타나 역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부산시가 통상위기 장기화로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산 지역 수출 중소기업을 위해 추가 물류 지원 대책을 시행합니다. 이를 위해 부산시는 전년도 수출 실적 이천만 달러 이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기업당 최대 삼백만 원까지 수출 물류비를 지원하고 마케팅비나 통번역비와 같은 수출 활동 비용도 최대 삼백만 원 한도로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통상위기 대응을 위한 정부 차원의 수출 활성화 지원 시책을 파악해 지역 기업과 공유키로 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지난달 이십사일에서 삼십일까지 경북에서 열린 제오십구 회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지역 학생 선수 서른아홉 명이 입상하는 성적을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부산기계공고는 배관 부분에서, 금샘고는 전기기기 부분에서 각각 금메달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공업전자기기와 메카트로닉스와 같은 기능경기위원회 협약기업 종목에서 입상한 학생들은 졸업 후 해당 기업으로 취업할 예정입니다. 한편 부분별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한 학생들은 국가대표 선발 과정을 거쳐 국제기능올림픽 참가 기회를 얻게 됩니다. 유명 연예인 등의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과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판매한 십 대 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영상 구매자 역시 십 대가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해외 사회관계 서비스망을 이용해 불법 영상을 판매해온 십 대 A씨 등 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이 판매한 영상은 주로 유명 연예인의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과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었습니다. A씨는 지난 사월부터 오월 사이 육백구십여 기가바이트 분량의 불법 동영상 사만 사천 개를 열다섯 명에게 판매하고 이십칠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십 대 역시 오 개월 동안 동영상 오만 사천여 개를 판매해 이백여만 원을 받아 챙겼다 덜미를 잡혔습니다. 고등학생인 C군도 지난 삼월부터 두 달 동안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판매해 번 돈이 백만 원에 이릅니다. 이들은 불법 동영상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수해 되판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전부터 계속 어, 이렇게 거래되거나 온라인상에서 돌아다니는 용, 영, 동영상 그 음란물 내에 있는 딥페이크물을 가지게 된 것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들 십 대에게 영상을 구입한 구매자는 현재까지 예순세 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영상 구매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십 대로 나타났는데 이 가운데 만 십 세에서 십삼 세인 촉법소년도 포함됐습니다. 경찰은 이들로부터 영상을 구입한 사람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추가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딥페이크 영상 제작 유포자는 처벌 가능하지만 구매한 경우 처벌 규정이 없어 법 개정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경찰은 전담 수사팀을 꾸려 스물네 시간 신속 대응 체제를 구축해 성착취물 피해 사례가 확인되는 경우 즉시 수사에 착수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지난해 인구 감소 지역의 생활인구 유치를 위해 시작된 부산형 워케이션 사업. 부산에서 일하고 여행하고 살아보면서 도시 이미지 제고와 기업 이전까지 노리고 있는데요. 운영 이 년 차에 접어든 지금 어떤 성과를 거뒀는지 살펴봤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부산형 워케이션 활성화 사업의 파급 효과를 분석했습니다. 대상은 지난해 이월부터 올해 칠월까지 휴가지 원격 근무 숙박시설을 이용한 천백여 명입니다. 부산형 워케이션 참가자는 근속연수 칠 년 미만의 이십에서 삼십 대 청년층이 팔십 퍼센트, 업종은 주로 정보통신기술 등 원격 근무가 용이한 직군입니다. 거주지는 서울과 수도권이 팔십팔 퍼센트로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는 이천이백여 명, 이 가운데 일 박 이상 머무는 생활인구는 천칠백여 명입니다. 한 명당 평균 백십사만 원을 소비했고 지역 직접 소비 효과는 약 십삼억 원입니다. 이에 더해 일곱 개 기업 이전 유치를 통해 유발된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생산 유발 효과 약 백오십삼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약 칠십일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사업 초기 기업 중심에서 개인 참여가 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나라를 바꿔서 장소를 바꿔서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거기서 자기가 피씨, 노트북 하나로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사람들을 개인 주도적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내에도 이제 프리랜서들이 조금 이제 참여하기 시작했고, 예, 해외에서도 프리랜서라기보다는 아이씨티 업종에 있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기업 소속이 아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업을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의 예, 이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시는 글로벌 워케이션 회사와 손잡고 구월 한 달간 내외국인 팔십 명에게 부산형 워케이션 경험을 제공하면서 디지털 유목민 유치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피엠이 늘어나면서 길 위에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조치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데다 관리도 부실해 곳곳에서 문제점들이 드러났는데요. 북구는 이달부터 무단방치 피엠을 견인하기로 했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도로교통법상 피엠은 일반 자동차와 같은 교통수단입니다. 하지만 보행자와 섞여 인도를 달리거나 아무렇게나 방치돼 안전을 위협합니다. 북구는 지난 이월 관련 조례를 개정해 구월부터 불법 주정차 피엠을 견인합니다.
도로교통법상 아까 말씀드린 전동 킥보드, 그 전동으로 가는 자전거를 이제 차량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주정차 위반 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동 명령 요청을 드리면 한 시간 이내에 안 하신 경우에는 저희가 견인을 하기로 하고 있습니다.
징수요금도 차량과 같습니다. 견인될 경우 사만 원 기본 요금과 삼십 분당 칠백 원의 보관료가 부과됩니다. 견인료와 보관료는 피엠 업체에 부과합니다.
업체 측에서도 우리가 주차를 한 게 아닌데 왜 우리가 그걸 내냐 이런 식으로 해서 소비자한테 사용자에게 전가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하게 되면 사용자 측에 전가하지 말라는 말을 해놨습니다.
북구는 하루 평균 다섯 건 이상의 피엠 무단 방치 관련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구는 관내 열두 곳에 피엠 주차구역을 마련했고 이번 조치로 피엠에 대한 인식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시가 추석을 맞아 고향사랑 기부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추석맞이 고향사랑 기부 투 플러스 투 왕이벤트라고 하는데요. 기존의 혜택에 더해 추가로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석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고향사랑 기부제에 참여하면 세액공제는 물론 답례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을 기부하면 연말정산 시 전액 공제받고 기부액의 삼십 퍼센트만큼은 답례품으로 받는 겁니다. 십만 원 이상의 금액을 기부하면 초과 금액에 대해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공제받게 됩니다. 부산시는 여기에 더해 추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부터 이달 말까지 시에 십만 원 이상을 기부하면 만 원 상당의 지역화폐인 동백전이나 모바일 커피 쿠폰을 줍니다. 또 열 번째, 스무 번째 순으로 오백 번째 기부자에겐 삼만 원 상당의 추가 답례품도 줍니다.
부산시는 고향사랑 기부 활성화와 우리 시 발전을 응원해 주신 기부분들한테 마음의 그 감사를 전하고자 추석을 앞두고 고향사랑 그 기부 이 플러스 이 왕 이벤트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고향사랑 기부제 참여 방법은 고향사랑 이음 누리집이나 엔에이치농협은행을 방문해 십만 원 이상을 기부하면 됩니다. 답례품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고 선택이 가능합니다. 부산시는 스물세 개 업체에서 어묵이나 명란, 기장미역 등 지역 특산물을 비롯해 지역 화폐인 동백전이나 부산 시티투어 이용권 등 스물일곱 종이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자신이 속해 있는 주민등록상 거주지를 제외한 지방자치단체에 개인별로 최대 오백만 원까지 기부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부산시로 되어 있다면 부산시에 기부할 수 없습니다. 한편 올 들어 지난 오월까지 전국 열일곱 개 시도의 고향사랑 기부금은 백칠십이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부산은 이억 천팔백여만 원으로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시가 십오 분 도시를 만들기 위해 각 지역 대표 과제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북구에서는 덕천동 커뮤니티 시설과 만덕동 스포츠센터 건립이 제안됐는데요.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 해결될지 주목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지난 이일 북구에서 십오 분 도시 비전 투어가 진행됐습니다. 십오 분 거리 안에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이웃과의 관계까지 다져가는 것이 부산시가 추진하는 십오 분 도시의 핵심입니다.
내 집 가까이에 건강이든 교육이든 또 복지든 또 문화까지 포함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촘촘하게 제공을 해주고.
북구에선 두 가지 사업이 제안됐습니다. 덕천동 숙등 어린이공원에 주민 커뮤니티 시설을 건립하는 것. 어린이들을 위한 들락날락과 주민 공유센터를 비롯해 마을에 부족한 주차장과 공원까지 어우러진 복합교육문화 거점시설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고 있지만 덕천동에는 주민을, 주민들을 위한 문화여가 시설이, 시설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만덕동에선 체육시설을 요구했습니다. 만덕일동 물소리공원 인근 공영주차장 부지에 다양한 세대를 위한 공간과 수영장을 갖춘 스포츠 문화센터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생활 수준 향상과 건강에 대한 관심으로 스포츠, 교육, 문화에 대한 주민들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지만 이를 충족시킬 수 있는 공간은 현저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하지만 해당 부지는 면적이 좁아 추가 부지 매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스포츠센터 땅이 적고 그거 하다면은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지으면은 또 지을 수 없으니까 더 좋은 데가 있으면은 저 찾아보고.
박 시장 역시 북구와 논의해 제안된 사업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 박형준 시장은 이제 부산은 바다가 아닌 낙동강을 중심으로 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오태원 북구청장은 화명 만덕 간 연결도로와 화명 장미브릿지 건설 사업 등 핵심 현안들을 설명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